청정본심에 대해서 이제 좀 얘기 나눠볼까 싶어요. 청정본심은 이제 우리의 본 마음, 우리의 자체, 이제 그러니까 자기에 대한 얘기죠. 청정본심은 자기예요, 자기. 그러니까 자기가 좀 네 가지 자질이 있어요. 물론 이제 보통은 이제 자기를 이렇게 말로 표현할 수 없다고 하지만 이 네 가지 자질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 그러니까 여러분은, 또 나도 무상하지도 않고 영원하지 않지만 영원한 존재입니다. 이 말을 이해하시겠어요? 무상하지는 않죠, 여러분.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의 존재는 시작이 없었어요. 누가 이렇게 만들지 않았어요. 이렇게. 그러면 끝이 없다는 거죠. 여러분의 존재는 끝날 것 같아요, 언젠가는. 끝나면 좋겠어요? <laughs> 아니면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러분의 존재가 언젠가는 끝날 것 같아요? <clears throat> 그냥 감으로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러분들의 존재가 언젠가는 끝나요. 그러면 이제 의식을 잃고 그냥 끝이에요, 끝이야. 그럴 것 같아요? 예. 그렇진 않죠. 예, 그냥 안 그럴 것 같지 않아요? <laughs> 물론 어떤 사람 고통받는 사람들은 자기가 존재가 끝나면 좋겠다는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이렇게 존재함에 대한 그런 이제 자기의 업이 있어요. 이렇게. 어쨌든 끝나지 않아요. 왜냐하면 시작이 없었기 때문에 우리의 존재는 이 형태는 끝나죠. 이 이름은 끝나고 이 몸은 끝나고 이 정체성은 끝나죠. 그렇지만 실제 자기는 끝나지 않아요. 이 기독교에서는 영생이라고 하잖아요. 영생. 네. 근데 이제 불교에서는 영생이라는 말을 안 써요. 왜냐하면 이 영원한 것도 양극단이라고 하거든요. 이렇게 아무것도 없는 것도 아니고 허무주의도 아니고 영원주의도 아닌 중도가 이제 이해할 수가 없어요, 사실은. 하지만 영원한 존재라는 거예요. 끝이 없는 존재, 이렇게 표현할까요? 끝이 없는 존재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의 존재는 무상하지도 않고 영원하지도 않는, 이게 말이 되나? 무상하지도 않고 영원하지도 않는, 끝이 없는 존재라는 거죠. 그리고 여러분들의 존재는 불행하지도 않고 행복하지도 않는 너무 행복한 존재예요. 아니, 한없이 행복한 존재예요. 그러니까 우리의 본성은, 우리의 그 본 마음은, 본 마음의 자연 상태는 행복이에요. 어렸을 적에 마음이 순수했을 때 그냥 기쁘고 행복했잖아요. 재미있고 삶이. 그때 기억하세요? <laughs> 너무 오래돼서 기억 못할 수도 있는데, 그거는 마음의 자연 상태가 이제 기쁨이고 행복이고 자유고 그렇다는 거예요. 우리의 본성은 그렇다는 거죠. 이렇게 극락이라고도 하고, 극락은 우리의 본 마음을 의미하는 거예요. 극락 있잖아요. 또한 지복, 대락이라고도 하고, 어쨌든 간에 이게 우리의 본 마음이 이제, 그래서 행복하지도 않고 불행하지도 않는 극단을 초월한 행복한 존재라는 겁니다. 이게 이해할 수 없죠. 이해할 수 없는 말이죠, 이게. 그렇죠? 행복하지 않으면서 행복하다는 말이 돼요? 말이 안 되잖아요. 이렇게. 어쨌든 그래서 우리의 본성은 이렇게 이해할 수 없다고 해요. 또한 우리의 존재는 순수하지도 않고 순수하지 않지도 않는 무한하게 순수한 존재라는 거죠. 순수하지도 않고 순수하지 않지도 않는 무한하게 순수한 존재라는 겁니다. 나도 이해가 안 되네. <laughs> 그러니까 순수하지도 않고 순수하지 않지도 않은 대박 순수한 존재랍니다. 그러니까 이 순수함은 머리를 이해할 수 없는 순수함, 이 개념을 초월한 순수함, 예, 그런 순수함. 행복도 마찬가지로 머리를 이해할 수 없는 행복, 개념을 초월한 행복, 이게 이제 우리의 본성이라는 거죠. 그리고 좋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은 대박 좋은 존재입니다. <laughs> 그러니까 좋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은, 좋은 사람도 아니고 나쁜 사람도 아니지만 너무 좋은 존재라는 거죠. 얼마나 좋냐? 머리를 이해할 수 없고 말로 표현할 수 없는, 하지만 느낄 수 있는, 느낄 수는 있는 그런 좋은, 너무 훌륭한, 한없이 훌륭하고 이제 한없이 그런 표현이 없어요? 이 속어로 이렇게 대박 같은 표현 뭐라고 하죠? 막 짱, 어? 여러분이 짱이라는 거예요. 짱. 예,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짱. 그리고 쩐다는 거예요. 쩐다. 여러분들이, 예, 쩔어, 쩔어. 그거 몰랐죠? 여러분들이 쩔어. 지긴다는 거예요. 누가 지기느냐? 네가 지긴다. <laughs> 나도 지기고 말이지. <laughs> 겁나 좋다는 거야. <laughs> 모르셨죠? 아셨어요? 네, 그렇다는 거예요. 이렇게 어쨌든 우리가 어쨌든 스스로 대박인 줄 모르고 이제 대박을 밖에 찾고 있다는 이게 문제죠. 그래서 불행의 원인은 영어로 이런 표현이 있어요. Miswanting, miswanting. 우리말로 하면 엉뚱한 것을 원한다는 거예요. 엉뚱한 것을 원하는 거. 자기를 원해야 되는데, 본성을 원해야 되는데, 막 일어나서 아, 본성을 찾아야 돼, 뭐 이렇게 생각하세요? 막 왜 몸이 이렇게 안 좋지? 막 이렇게 생각하고 뭐 이렇게 뭐 그렇게 행복을 밖에서 찾지 행복을 엉뚱하게 찾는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말이 있어요. 뭐 모든 욕망은 이 한 욕망으로 다 끝난다. 그게 이제 자기를 동경하는 이렇게 그런 욕망으로 이렇게 자기와 이렇게 자기를 알고 싶고 자기와 이렇게 함께 하고 싶은 그런 이제 동경심으로 모든 욕망으로, 그런 욕망으로 다른 욕망이 다 끝난다고 해요. 그래서 miswanting, 엉뚱한 걸 원해서 이제 불행의 제일 원인이라고 해요. 바른 것을 원해야죠. 욕망도 꼭 나쁜 게 아니잖아요. 수행하고 싶은 욕망, 무지에서 깨어나고 싶은 욕망, 또 남을 돕고 싶은 욕망, 이것도 욕망이라고 할 수 있죠. 세상에게 도움이 되고 싶은 존재로 거듭나고 싶은 욕망, 뭐 이런 다 욕망, 이런 게 다, 이런 욕망은 나쁜 욕망이 아니죠. 무엇보다도 자기를 알고 싶은 욕망. 어제 제가 수행 가장 중요한 요소가 뭐라고 했죠? 그러니까 earnestness 이렇게 말했는데, 아까 생각해 보니까 간절함, 이것도 좋은 말 같아요. 간절함. 이게 어쩌면 수행의 가장 중요한 요소 아닌가? 간절함, earnestness, sincerity 뭐 이런 말인데 earnestness. 우리 본성을 이렇게 드러나게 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다른 사람에 대한 존경심, 또한 신심, 그게 다른 사람이든 아니면 부처님이든 뭐 관세음보살이든. 티베트불교 계열은 이렇게 다낭이라고 하잖아요. 다낭. 다낭이라는 말이 이제 순수한 지각 이런 말인데, 일단 관세음보살에 대한 순수한 지각은 있잖아요. 이렇게 우리 누가 관세음보살을 나쁘게 볼 사람은 없잖아요. 그죠? 관세음보살은 뭐 이제 부처님이고 순수하고 이렇게 훌륭하고 모든 성품을 갖추시고 번뇌가 하나도 없고 뭐 이렇게. 그래서 그런 식으로 이제 관세음보살 부터 시작해서, 아니면 스승, 뭐 제일 좋은 것은 그런 스승에 대한 이런 순수한 지각을 가질 수 있다면, 뭐냐면 스승님들은 어쨌든 이렇게 훌륭하시잖아요. 그래서 그분들께 또 달라이라마 존자님이나 이런 은사스님 같은 분들은 또 되게 훌륭하시니까, 또 정말 그 부처님 같은 분들이니까 그분들에 대한 그런 이제 순수한 지각을 갖는 것은, 순수하게 보는 것은 이렇게 어렵지 않다는 거죠. 이렇게. 근데 그 보는 눈으로 이제 결국은 다른 사람도 볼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저는 항상 우리 은사 스님이 나를 보는 눈으로 내가 내 자신을 보고 싶어요. 이렇게. 오늘 아침에도 기도하면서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이렇게. May I never be part from your love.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 합의를 하잖아요. 이렇게 기도하고 기도하고 이렇게 그 관세음보살 이제 파드마삼바바나 뭐 관세음보살이나 이제 금강승에서는 또 스승과 이렇게 합의를 한다고 해요. 스승의 마음과. 어쨌든 그럴 때 이제 빛으로 사라지고 우리의 마음과 합일된 상태에서 명상하잖아요. 예, 그래서 그럴 때 이런 기도가 떠오르더라고요. 이렇게 당신의 사랑과 May I never be part, 이렇게 떨어지지 않게 하소서. 그러니까 당신의 사랑과 내 마음과 항상 같이 있게 하소서. 이렇게 관세음보살의 사랑, 뭐 아니면 예수님의 사랑과 이제 우리의 마음에서 항상 떠나지 않게 하소서. 이게 그게 이제 바로 우리의 본성을 드러나게 하는 그런 구루요가, 이런 게 이제 가장 탁월한 방법이라는 거죠. 청정본심을 갖게 하는, 또 좋게 보는 스승에 대한, 또 관세음보살에 대한 마음도 중요하지만, 또 어떻게 좋게 보면 이런 순수한 지각을 가지면 그럼 자기의 마음이 본성이 또 드러난다는 거예요. 좋게 본다는 것은 실상을 본다는 거죠. 이렇게 실상이 여러분들이 부처님이라는 거예요. 자신도 부처님이고, 그래서 그렇게 보도록 노력한다는 거죠. 이렇게 우리의 마음이 비춤이죠. 그게. 그런 마음이 그렇게 보면 마음이 본성이 드러난다는 거죠. 이렇게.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마음이 이렇게 순수해지면 보는 눈도 순수하고 이렇게 서로 좋게 보고, 근데 마음이 순수하지 않으면, 마음이 부정적이면 누구를 봐도 어디를 이렇게 좀 안 좋게 보인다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순수하게 보면 그 순수한 마음이 이렇게 드러난다. 이런 원리라는 거죠. 이렇게.
그리고 순수한 마음이 있으면 순수하게 보인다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수행은 뭐 보는 눈을 바꾸는 것 뿐이에요. 사실은. 이렇게 보는 눈이 잘못되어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보는 눈을 이제 수행을 하면 이제 자신도 남들도 세상도 다르게 보여요. 이렇게 달라 보여요. 좋게 보이고 밝게 보이고 또 아름답게 보이고 이렇게. 근데 이제 우리의 보는 눈은 이제 뭐 그렇게 보지 못해서 이제 중생이라는 거죠. 이렇게 자신도 남들도 세상도 삶도 이렇게 그렇게 보지 못한다는 거죠. 아름답게 보지 못하고 이렇게 안 좋게 보고 부정적으로 보고 또 이렇게 보는 게 이제 잘못된 견해죠. 이렇게. 그래서 예, 보는 눈이 달라져요. 이렇게 수행을 할수록.